지금 보시는 단지는 최고가 대비 무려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하락하여 구억 오천만 원이라는 돈이 나락으로 떨어진 경기도의 한 아파트입니다. 로또 맞아도 세금 빼면 십억이 안 되는데 아파트 매수했다가 구억 오천만 원을 날려버린 눈물의 현장입니다. 서울의 부동산 거래가 엄청나게 줄어들면서 매물이 쌓이고 있어 아파트 매수에 각별한 주의를 해야 하는 시기로 오늘은 개거품이 최대로 많이 끼어 있어서 아직 부동산 하락이 시작도 안 했는데도 십억씩 떨어지는 경기도의 아파트 단지를 안내해드리고 매수 타이밍을 언제 잡아야 하는지 도움이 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는 단지는 이천십구 년 준공되어 총 열 개 동 이천이백삼십일 세대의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의 중흥 S클래스 아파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원천 호수공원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신분당선 광교중앙역을 도보 십 분 거리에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갤러리아 백화점이 가까이 있어 거주 환경은 상당히 좋은 편이지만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것이 아무리 환경이 좋고 삼성이라는 대기업이 있고 호수공원이 있어도 여기는 수원이라는 점입니다. 입지의 한계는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 서울도 아니고 강남도 아니고 마포구, 용산구도 아닙니다. 성남도 아니고 판교도 아니고 분당도 아니고 그냥 수원이라는 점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호수공원 하나만 보고 개거품이 십억 이상 끼어 있었다는 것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현장인데요. 수원에서는 거품의 최고봉 아파트가 바로 이곳 광교호수공원 주변입니다. 서울의 아파트 가격보다도 오히려 비싼 곳도 있으니 개거품이 얼마나 많이 끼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곳인데요. 전용면적 사십사 평 대형 평수이지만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십칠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돈이면 서울의 강남 서초 송파에도 충분히 살 수 있는 돈인데 수원에서 이런 제정신이 아닌 가격에 매수하신 분은 현재 구억 오천만 원을 공중으로 분해시키고 전세 끼고 매수했다면 개털이 되어 전재산이 날아갈 위기에 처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불과 한 달도 안 되었네요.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 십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구억 오천만 원이라는 큰 돈이 눈앞에서 사라져 버렸습니다. 하락한 구억 오천만 원의 돈이면 서울의 삼십 평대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엄청난 돈입니다. 부동산 개거품이 이렇게나 무서운 것이 바로 현실입니다. 차라리 그 돈으로 람보르기니 한 대를 사고 페라리 한 대를 산 다음에 벤츠 S클래스 한 대를 뽑고 해외여행 가서 손흥민의 축구 경기를 관람하면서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는 생돈을 수원의 개거품 아파트를 매수하고 인생이 나락으로 가버린 현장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십사 평이긴 하지만 이십칠억이라면 정말 제정신이 아닌 가격이라고 할 수 있고 저희 나락부동산에서 생각하는 수원의 사십사 평 아파트를 매수하기 좋은 적정 가격은 전세 시세를 감안하면 이십칠억이 아니라 구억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이 본격적으로 하락이 시작한다면 충분히 구억 정도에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올 수 있으니 수원을 생각하시고 있다면 현금 들고 기다리시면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습니다.
바로 다음 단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 단지 역시 최고 가격 대비 칠억 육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돈이 녹아 없어진 아파트 단지인데요. 이곳 역시 원천 호수 앞에 위치하고 있으며 개거품이 엄청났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하동에 위치하고 이천십팔 년도에 준공되어 여섯 개 동 구백이십팔 세대의 힐스테이트 광교 아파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신분당선 광교중앙역을 이용할 수 있고 갤러리아 백화점 말고는 그다지 별거 없는데도 호수공원이 가깝다는 이유로 개거품이 형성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요즘 아파트 단지는 단지 내에 공원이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이제는 이러한 호수를 품은 개거품들은 서서히 사라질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용면적 사십이 평 기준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최고 가격 이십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지난달에 십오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앉은 자리에서 칠억 육천만 원의 개거품이 녹아버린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파트 가격이 아니라 하락한 칠억 육천만 원을 가지고도 서울의 국민평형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제정신이 아니라면 수원의 아파트를 이십이억에 매수한다는 것은 거품에 취해서 백 년이 지나도 다시 오지 않을 가격에 매수한 상투매수자라는 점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부동산 하락이 본격적으로 시작하지도 않은 시점에 칠억 십억씩 가격이 내린다는 것은 개거품이 먼저 빠지고 탈출을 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며 전세 시세를 감안하면 매수하기 좋은 적정 가격은 사십이 평 기준 팔억대라고 생각합니다. 개거품 아파트를 매수하느니 차라리 그 돈으로 람보르기니 한 대를 뽑고 벤츠 S클래스 한 대를 뽑고 그랜저를 한 대 뽑은 다음에 레저용으로 소렌토를 뽑고 레인지로버 한 대를 뽑은 다음에 영국에 가서 일 년 동안 펑펑 쓰고 손흥민 경기 축구 직관을 가도 남을 돈을 수원의 아파트를 고점에 매수하는 것보다 나은 선택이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단지였습니다. 아파트를 매수하지 않았다면 고급차 다섯 대를 뽑고 여행의 추억을 남길 수 있었을 텐데 정말 아쉬운 현장이었습니다. 바로 다음 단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단지는 일기 신도시 분당의 모습인데요. 정말 오래되어 보이고 살기 좋아 보이지 않는 모습인데요. 최고 가격 대비해서 육억 삼천만 원이 나락으로 떨어진 현장인데요. 분당의 아파트 가격을 보면서 수원의 아파트가 얼마나 개거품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단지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단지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수내동에 위치한 대림 파크타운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준공되어 마흔한 개 동 삼천이십팔 세대의 아파트로 삼십 년 차가 넘어가는 구축 아파트입니다. 수인분당선 수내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중앙공원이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서 거주 환경은 오히려 수원의 광교보다도 더 좋은 곳이라고 느껴지는데 구축의 한계인지 가격은 오히려 수원보다 저렴하지만 이곳 역시 거품이 많이 끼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단지인데요. 하락한 가격이 육억 삼천만 원이면 서울 강동구의 구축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지금 가격인데요. 분당도 엄청난 거품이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고 가격이 더욱더 충격적인 것은 이천이십일 년도가 아니고 불과 두 달 전이었습니다. 선도지구라는 어설픈 부동산 거품 발생기로 인한 효과인 듯한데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달에 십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된 아파트가 불과 이 개월 만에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매수한 지 두 달 만에 앉은 자리에서 육억 삼천만 원을 떡 사먹은 충격적인 결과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단지였습니다. 육억 삼천만 원이라는 돈이면 람보르기니 슈퍼카 한 대와 벤츠 S클래스 한 대를 사고도 레인지로버 한 대와 아우디 전기차 한 대, 그리고 그랜저와 소렌토까지 사고 해외여행 가서 손흥민의 토트넘 축구 경기를 보고 여행을 하고 와도 남을 돈인데 엄청난 돈을 개거품이 있는 오래된 분당 아파트를 매수하고 두 달 만에 날려버리는 눈물나는 나락으로 돈을 공중분해 시켜버린 충격의 현장을 보고 있는데요. 전세 시세를 감안하고 오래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재건축 기대감은 버리고 나락부동산에서 생각하는 적정 매수 가격은 이천십사 년도에 형성되었던 가격대인 칠억 정도입니다. 바로 다음 단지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경기도 의왕시 학의동에 위치한 백운호수 해링턴 플레이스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도에 준공되어 열여덟 개 동 구백오십팔 세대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일 년 만에 육억 이천만 원이 나락으로 가버린 곳인데요. 정말 충격적인 현장이라는 점이 일기 신도시인 안양 평촌 의왕에 속하는 곳인데요. 초반에 보여드렸던 수원의 원천호수공원처럼 이곳도 백운호수가 위치해서 개거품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비슷한 단지라는 것을 보면 앞으로 호수공원 주변의 아파트는 개거품이 엄청나다는 것을 꼭 주의하시고 절대로 거품 가격에는 매수하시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대중교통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산속에 아파트만 덩그러니 있는 곳인데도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고 백운호수가 가깝다는 이유로 개거품이 녹아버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가 최고 가격이었습니다. 전용면적 삼십사 평 기준이 십사억 원이었고 지난달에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 가격 대비 거의 반토막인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 하락하여 육억 이천만 원이 녹아버린 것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단지였습니다. 부동산이 본격적인 하락장도 아닌 지금 상황에서 경기도 의왕의 아파트가 칠억대인데 수원의 아파트가 이십억 가까이 했던 것을 보면 수원의 거품은 앞으로 더 빠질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 현장입니다. 전세 시세를 감안하면 나락부동산에서 생각하는 의왕시의 아파트 가격은 육억 원 선이 적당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경기도 의왕의 아파트를 십사억 원에 산다는 것은 백 년이 지나도 다시 오기 힘든 가격이라고 생각하고 차라리 하락한 금액 육억 원으로 람보르기니 한 대와 벤츠 S클래스 한 대와 레인지로버 한 대를 뽑고 남는 돈으로 명품 쇼핑에 해외여행을 다니는 것이 훨씬 더 나은 선택지가 될 것이었습니다.
바로 다음 단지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단지는 경기도 화성시 청계동에 위치한 동탄역 시범한화 꿈의 그림 프레스티지 아파트입니다. 개거품의 끝판왕 아파트를 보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준공되어 스물다섯 개 동 천팔백십칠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전용면적 삼십구 평 기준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최고 가격 십칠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정말 그때 제정신이 없는지 화성시 동탄의 아파트를 어떻게 그 가격에 매입할 용기가 있는지 백 년이 지나도 다시 오지 않을 가격인데요. 불과 구 일 전에 사억 팔천만 원이 녹아서 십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동탄의 한탄이 반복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반도체와 GTX 개통으로 개거품의 끝판왕이 되어버린 곳인데요. 입지의 한계는 분명히 존재하고 있으니 지방의 아파트를 매수할 때에는 상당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나락부동산에서 생각하는 동탄의 아파트는 매수하기 좋은 적정 가격은 전세 시세를 감안하면 준공 시기 초기 가격인 오억대가 적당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나락으로 떨어진 경기도의 부동산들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수원과 분당 그리고 동탄까지 개거품으로 반토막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아직 본격적인 하락장이 시작된 것도 아닌데 지금 최고 가격에서 반값에 내놔도 현재는 매수 문의조차 없는 아찔한 상황이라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고 지방의 아파트는 매수 타이밍을 정말 잘 잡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